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현금 챌린지를 소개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지금 현금 챌린지를 하고 있는데 진짜 너무 재밌고 너무 잘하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소개시켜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제 현금 챌린지 사용하고 있는 물품들을 가지고 와봤어요. 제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제품들을 쓰고 있는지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좀 특이한 게 현금 챌린지를 하면서 현금을 <laughs> 사용하고 있진 않아요. 저의 소비 패턴을 보면 현금을 사용할 만한 데가 별로 없거든요. 쿠팡을 많이 사용한다든지 아니면은 온라인 쇼핑을 많이 사용한다든지, 오프라인에서는 생각보다 쇼핑을 많이 하거나 소비를 많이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현금을 막상 쓸 때는 없더라고요. 근데 이 현금 챌린지가 너무 하고 싶더라고요. 고민하다가 현금 없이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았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지금 현금 챌린지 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 바인더들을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하나씩 보여드리자면, 요거는 이제 제가 현금을 가지고 있는, 그냥 예비로 두고 있는 저의 뱅크 같은 아이랍니다. 요렇게. 이거는 예산으로 빼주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잔돈이라든지 1,000원짜리 보관하고 있는 그런 아이거든요. 이렇게 저처럼 실제로 현금을 사용하지 않는 사람들한테는 이런 뱅크가 필요해요. 왜냐면 현금을 설정해 놓고 온라인으로 돈이 나가면 저는 제 예산에서 현금을 그대로 빼서 여기다가 넣거든요. 그냥 진짜 뱅크처럼 사용을 하고 있는 아이랍니다. 이렇게 10,000원, 이렇게 50,000원, 10,000원, 5,000원, 1,000원 이렇게 넣어서 사용을 하고 있고, 얘가 온라인에서 돈이 나가면 여기에다가 보관하고 거스름돈도 여기서 이렇게 채워지는 저의 실물 뱅크라고 <laughs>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쓰고 있어요. 요 안에 있는 속지도 제가 다 만든 거예요. 근데 조금 벌어지고 이렇게 울고 이래가지고 다시 만들어야겠어요. 업데이트를 좀 시켜줘야 할 것 같아요. 어쨌든 얘는 잘 사용을 하고 있고, 이렇게 저의 뱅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른 현금 챌린지 하시는 분들 보니까 진짜 현금통? 이런 걸로 뱅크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거 구매하는 것도 사실 돈을 쓰는 거잖아요. 제가 현금 챌린지를 시작하게 된 게 소비를 좀 줄이고 좀 현명한 소비를 하기 위해서 저의 현금 흐름을 좀 보려고 시작을 한 거거든요. 근데 또 뭔가 현금 챌린지 한다고 이것저것 구매를 하면 소비를 줄이려고 시작했는데 소비를 하면서부터 시작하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일단 집에 있는 다꾸 용품들로 시작을 했습니다. 아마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은 당연히 구매를 해야겠죠? 이런 바인더도 없는데 현금 챌린지를 할 수는 없으니까. 근데 저는 사실 다꾸를 예전부터 했으니까 집에 바인더가 너무 많고 이런 짜잘한 것들이 많아가지고 시작하기 엄청 쉬웠어요.
그래가지고 집에 있는 걸 활용해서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일단 얘는 뱅크입니다. 뱅크. 그리고 이거는 제 가계부. 아마 제 다이어리 소개 영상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이거 작년 가계부로 쓴다고 구매를 한 건데 작년에 또 쓰다가 한 3월까지 썼나? 조금 쓰다가 흐지부지 됐었는데 이번에 현금 챌린지 하면서 다시 꺼내서 사용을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가계부도 새로 안 샀어요. 그냥 있던 거 그대로 사용해줬어요. 그래서 현금 챌린지를 11월부터 다시 시작을 해서 이렇게 가계부를 쓰고 있답니다. 이게 저처럼 실제로 현금을 쓰는 게 아니라 그 온라인이나 카드로 쓰시는 분들은 이 가계부는 필수로 쓰는 거를 추천드려요. 왜냐면은 제가 이제 온라인으로 돈을 쓰고 여기 제가 설정해 놓은 주간 예산 바인더에서 돈을 빼는 형태로 진행을 하니까 이 가계부와 얘네 남은 돈이 이 매칭이 잘 돼야 하거든요. <laughs> 빵꾸가 나거나 오류가 있으면 온라인에서는 이만큼 썼는데 돈이 막 남는 경우나 뭐 적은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 가계부를 꼼꼼하게 써줘야 한답니다. 이렇게 쓰고 막 계산이 안 맞으면 이게 왜 안 맞지? 이러면서 막 또 계산하고 그러는 형태로 지금 쓰고 있어요. 이 가계부도 쓰다 보면은 익숙해지거든요. 습관화되면은 또 열심히 쓰게 된답니다. 이렇게 요거는 제 가계부. 그리고 요거는 저의 주간 예산 바인더입니다. 제가 한 달 예산을 짜고 그 한 달에서 4주나 5주로 나누거든요. 그 4주나 5주를 나눠서 한 주마다 여기에다가 일주일 예산을 넣어요. 그 항목을 보면은 이렇게 저는 요일별로 따로 하진 않고 요일별로 처음에 시작했었는데 제 소비 패턴이랑 요일이랑은 사실 상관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목별로 나눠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 요거 쇼핑 같은 경우에는 뭐 생필품 같은 거 쓸 때 필요한 예산, 그리고 쿡 이거는 요리, 제가 집에서 밥을 해 먹으면 재료가 필요하잖아요. 재료라든지 뭐 음식 관련된 소비를 했을 때 이 쿡에서 돈을 쓰고요. 이거는 커피 예산도 따로 있고, 요건 베이비, 저희 이제 아기 용품들 구매할 때 여기서 빼서 쓴답니다. 그리고 딜리버리, 이거는 이제 배달 예산이에요. 그리고 이 day off는 요 스티커가 예전에 은도러블에서 구매했던 스티커가 있거든요. 그 스티커를 사용해주고 싶은데 그 스티커에 찰떡으로 맞는 항목을 찾는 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좀 끼워 맞췄어요. 그래서 day off는 그냥 기타 금액이에요. <laughs> 기타라는 스티커가 없어가지고 요 day off라고 적어놨어요. 베이비도 없어서 베이비는 그냥 이렇게 그 은도러블에서 나오는 스티커로 만들어줬답니다.
이렇게 있고, 이렇게 속지도 제가 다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또 집에 코팅 기계랑 코팅지도 다 있어가지고 굳이 또 새로 살 필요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고, 얘네들은 그냥 뭐 스티커, 그리고 요거는 영수증 제가 뭐 스크랩하고 싶을 때 스크랩하려고 몇 개 해놓은 거예요. 인덱스도 있고, 이렇게 주간 예산 바인더로 사용하고 있는 아이랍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요거는 월 예산을 넣은 거예요. 이제 제가 뭐 한 달에 이 정도 예산을 짠다 하면은 그 예산을 또 주마다 나눈다고 했잖아요. 1주, 2주, 3주, 4주 이렇게 그 나눈 거를 여기다가 보관을 해주고 있답니다. 1주는 지금 벌써 이 주간 예산 바인더에 넣었으니까 사용을 했고요. 2주, 3주, 4주, 5주 이렇게 제 예산들을 넣어놨습니다. 2주가 되면은 여기서 이제 일주일 예산을 짤 거예요. 그리고 요 속지는 부수입 속지예요. 제가 뭐 당근이라든지 부수입이 생기면은 그런 거를 여기에다가 보관을 해주고 있고, 부수입이 생길 때마다 전 저금을 하는 게 아니라 월말에 저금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막 보관을 해놓고 월말에 걔네들이 이제 저금을 한다든지 이렇게 나눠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주간 예산에서 돈이 남으면은 그 예산 남은 돈을 여기다가 넣어주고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건 주간 예산이고, 이렇게 제 12월 달 부수익 리스트거든요. 안 버리고 있었는데 제가 뭐 당근으로 얼만큼 벌었는지 이런 걸 하나 리스트에 적고 돈이랑 같이 이렇게 보관을 해주고 있답니다. 그래서 제가 총 이번 달에 얼만큼의 부수익을 벌었는지 볼 수 있어요. 지금은 아직까지 부수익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돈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넣고, 그래서 요거는 부수익 리스트를 적어주기 위해서 메모지를 몇 장 넣어놓고 있고, 요거는 옛날 돈 그냥 보관해놨어요. 현금 바인더니까 뭔가 이렇게 예전 돈을 넣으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넣었는데, 혹시 옛날 돈 <laughs> 아시나요? 혹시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 그죠? 젊은 분들은 이 돈이 언제 바뀌었는지 기억이 정확하게 안 나는데 예전에는 이런 돈을 썼었거든요. 오랜만이죠. 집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넣어놨어요. 뭐 꾸미기용처럼. 어차피 얘네들은 사용해줄 돈은 아니니까. 근데 이거 핑크색이었구나. 예쁘네. <laughs> 오랜만에 봐서 좋아요. 이렇게 저의 월 예산이 들어가 있는 아이랍니다.
그리고 요거는 저의 목돈 바인더예요. 목돈 바인더는 제가 월 예산 중에서 목돈은 따로 빼놓거든요. 일주일에 제가 막 25만 원을 쓰겠다 했는데 갑자기 경조사가 있다든지 아니면은 큰 제품을 사고 싶을 때는 돈이 목돈이 나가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또 카드를 쓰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렇게 돈이 크게 나가기 전에 조금 조금씩 모아놔서 큰 돈이 필요할 때 이 목돈 바인더에서 쓰자, 혹은 뭐 비상금이 필요할 때 여기서 쓰자 싶어가지고 제가 미리미리 돈을 모아놓고 있는 바인더랍니다. 요렇게. 요거는 비상금이에요. 갑자기 뭐 제 예산이 빵꾸가 나가지고 돈이 더 추가로 필요하다 그러면은 요 비상금에서 빼서 쓰는데, 보세요. 빨간색이 이제 들어간 돈이고 이 검정색이 나온 돈이거든요. 비상금이 많이 필요했어요. <laughs> 12월 달도 많이 필요했지만 12월 달은 이제 막 선물 이런 것들이 많아가지고 많이 썼답니다. 그래서 지금 비상금은 57만 원이에요. 그래도 꽤 있는 것 같아요. 제가 11월부터 시작했거든요. 현금 챌린지를. 11월부터 시작한 것 치고는 비상금이 꽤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건 옷. 옷도 특히 겨울옷은 비싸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제가 옷을 하나 사는데 제 주간 예산으로 안 될 때가 많아요. <laughs> 그래서 미리미리 좀 모아놓자 해가지고 이렇게 모아놓고 있는데 이미 12월 달에 또 썼네요. 무인양품에서. 이렇게 어쨌든 넣고 쓰고 하는 그런 돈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모으는 돈은 아니고 사실 소비를 위해서 쓰는 돈인 거죠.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쇼핑, 옷 말고도 뭐 필요한 급하게 써야 할 돈이 있다 그러면은 요 항목에서 이제 쓰려고 차근차근 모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취미비. 뭐 제가 다꾸를 좋아하니까 뭐 다꾸에 필요한 용품이라든지 이런 거 사려고 쓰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12월 달에 무광 코팅지를 샀네요. 제가 코팅지가 유광은 있었는데 무광은 없어가지고 현금 챌린지 하면서 2개 샀거든요. 현금 챌린지를 시작하면서 제가 필요한 물품이 어떤 게 있을까 해서 계산기랑 요 무광 코팅지를 샀어요. <laughs> 나름 진짜 저예산으로 시작하려고 최대한 집에 있는 걸 많이 활용했는데 이 두 가지는 필요할 것 같아서 구매를 했답니다. 사실 무광 코팅지는 유광으로 써도 되는데 그냥 무광으로 쓰시는 거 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투자하는 마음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건 육아. 애기들 용품도 꽤 많이 돈이 나가거든요. 뭐 생일이라든지 뭐 어린이날 이런 거 대비해서 미리미리 모아주고 있는데 12월 달에 벌써 크리스마스 선물 이런 걸로 많이 썼어요. 그래서 16,000원밖에 안 남았어. <laughs> 빨리 모아줘야 할 것 같네요. 그리고 이건 경조사비. 경조사비도 이렇게 모으고 있고, 이건 생일. 또 생일 선물 보내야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미리미리 모아주고 있습니다. 11월 달에 언니 생일 선물 준다고 벌써 돈을 썼네요. 이런 거 진짜 미리미리 저축을 해놔야 돼요.
이렇게 저의 이제 목돈 바인더 합니다. 그리고 요게 저의 저축 바인더예요. 진짜 실제로 제가 뭐 돈을 현금 챌린지를 하면서 돈을 절약해서 남은 돈들을 여기에다가 차곡차곡 저금을 해주고 있답니다. 요거는 그냥 제가 종이로 이렇게 현금 챌린지 처음 시작하면서 만든 거거든요. 근데 표지가 예뻐서 표지로 넣어줬어요. 요새 종이나 뭐 이런 거 있으면은 이 현금 챌린지에 필요한 봉투들을 다 만들고 <laughs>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잠깐 소개해드리자면 이것도 무인양품에서 뭐 구입하시면은 이렇게 비닐에 넣어주잖아요. 근데 그 비닐이 뭐 요런 뭐라 그래야지? 영어 문구가 적혀있는 비닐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참 예쁘더라고요. 특히 무인양품 비닐이 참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스크랩할 때 안 버리고 맨날 이걸로 스크랩을 활용해 줬는데 왠지 이 속지를 만드는데도 활용을 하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근데 비닐이니까 코팅을 하면 늘러붙지 않을까 고민을 하다가 일단 해보자 해가지고 시도를 해봤는데 안 늘러붙더라고요. 이거 보세요. 그러니까 이거 위에는 코팅지고 요 밑에는 이제 비닐이에요. 이렇게 잘 됐답니다. 벌어지는 것도 없이 비닐이라서 그런지 너무 예쁘죠? 너무 잘 만들었어. 이건 진짜 살 수 없는 그런 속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고 제가 이런 비닐 생기면은 계속 만들어주고 <laughs> 있어요. 이거 말고도 요거는 제가 아직 용도를 찾지 못한 바인더인데 이것 봐. 이거는 제가 뭐 구입하고 받은 비닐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더 얇은데 얇아가지고 잘 될까 싶어서 해봤거든요. 근데 잘 됐어. 신기하죠? 비닐이 안 눌러붙어 코팅지들끼리만 눌러붙나 봐요. 그 뭐 찐득찐득한 게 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됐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만족스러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다양한 속지를 만들어 보려고 시도를 하고 있답니다. 프린트 없이. <laughs> 프린트하는 게 좀 귀찮아가지고 <laughs> 웬만하면 그냥 아날로그로 할 수 있는 것들은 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제 스티커 사고 받았던 봉투인데 봉투 오려가지고 만든 거고, 저는 저금하는 게 아직 목적이 뚜렷하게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그냥 그 단위별, 돈 단위별로 모으고 있거든요. 이건 1,000원, 이렇게 1,000원만 모아가지고 1,000원만 있으면 1,000원 모으고, 이건 5,000원.
그리고 요거는 10,000원. 그리고 요거는 50,000원. 이렇게 있고, 여기는 아기들을 위한 저금이에요. 아이들도 이제 막 어른들 만나고 아니면은 뭐 곧 설날이잖아요. 세뱃돈 받고 이러면은 돈을 받는데 그것들을 제가 따로 모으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뭐 한 100만 원 이상 채워지면은 아이들 통장에 넣거나 아니면은 아이들 이름으로 뭐 투자를 한다든지 그렇게 시작하려고 하고 있어요. 또 이 메모지도 제가 예전에 구매했던 건지 선물 받았던 건지 모르는데 저희 집에 메모지가 있더라고요. 이런 체크리스트 메모지. 그래서 그냥 이걸 활용해줬어요. 근데 이게 딱 blank가 50까지 있어가지고 50개 채우면 이거 5만원 되고, 요거는 25만원 되고, 요거는 50만원 되고, 이건 250만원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얘네 두 개 다 채워지면은 그것도 제가 뭐 투자라든지 필요한데 쓰려고 하고 있어요. 그 돈을 진짜 소비를 위해서 쓰는 게 아니라 그 다음 스텝을 위해서 쓰려고 지금 계속 뭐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제가 다 모아져서 얘네들을 어디다 쓰는지 그것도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얘네들은 이거 5만 원이잖아요. 이거 다 모아지면은 환전해가지고 여기다 넣어줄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이거 두 개가 다 채워지면은 얘네들은 폭파되는 거죠. 이거 5,000원짜리도 25만 원이니까 이거 다 채워지면은 여기다 들어갈 겁니다. 이렇게 저의 저축 바인더인데 이 저축 바인더는 나중에 바꿔주려고요. 제가 최근에 타오바오에서 구매한 요걸로 바꿔줄 거예요. 근데 이걸로 바꾸려면 속지를 다시 만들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못 해주고 있고 이거 속지 다시 다 만들어서 업데이트되면 그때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짜잔! 갑자기 <laughs> 핑크 핑크. 이거 제가 작년에 일본 직구로 구매한 다이어리거든요. 너무 예쁜데 어디 쓸 데가 없어가지고 계속 고민하다가 여기에 지금 사용해주고 있답니다. 이거는 제가 그냥 예산 짜는데 쓰고 있어요. 이게 또 메모가 필요하거든요. 원래는 다른 다이어리에다 쓰다가 이 키티 다이어리를 너무 사용하고 싶어가지고 여기에다가 지금 넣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축 챌린지. 제가 이제 저축 챌린지를 시작하면서 왜 시작하게 됐는지, 사실 재밌어 보여서 시작한 거긴 한데 그걸로 끝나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금방 하다가 멈춰버리니까 제가 곰곰하게 저축 챌린지를 위해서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는지를 좀 고민해보고 그것들을 적어봤어요. 그 목적은 소비 습관을 파악하고 시각화해서 소비를 줄이기 위함, 플러스 자산을 늘리는 거죠. <laughs> 뭔가 약간 조금 모아가지고 자산 늘린다니까 좀 웃기긴 한데 어떤 방법이든 자산을 늘리기 위해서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된 거고, 이제 목표는 절약된 현금을 모아 투자를 위한 시드머니 만들기. 저는 이걸로 뭘 구매해야지 이것보다는 진짜 저의 시드머니를 만들어서 어떻게든 더 많은 돈을 불릴 수 있는 형태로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뭐 주식이라든지 창업을 한다든지 그 외에 소액 투자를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찾아보고 이 저축 바인더에서 모은 돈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에는 뭐 그림도 많이 구매하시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뭐 그런 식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려고요. 그리고 이게 소비 습관을 파악하고 시각화한다는 게 제가 현금을 실제로 사용하는 건 아니거든요. 대신 신용카드는 이제 안 사용해요. 대신 체크카드를 활용하니까 현금을 아예 안 쓰는 건 아니야. 근데 이제 현금으로 주고받고 이거는 안 한다는 거죠. 제가 현금을 주고받고 이렇게 사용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이렇게 이번 주에 만약에 뭐 얼마를 썼다 하면은 그게 카드로 나갔을 때는 사실 개념을 잘 모르겠더라고요. 제가 얼만큼 소비를 했는지를. 근데 그거를 그대로 현금으로 가지고 와서 내가 뭐 카드로 3,000원을 썼다. 그럼 이 주간 바인더에서 3,000원을 빼줘요. 그럼 내가 지금 얼마가 남아있는지 현금으로 눈에 보이니까 훨씬 더 파악이 빠르고 쉽더라고요. 이제 그런 의미에서 시각화한다는 형태로 적었고, 실제로 제가 뭐 현금을 사용하는 게 아닌데 이렇게 현금을 뺐다가 다시 넣었다 뺐다 넣었다 하는 게 좀 장난처럼 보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제가 그걸 2달 동안 사용을 해보니까 진짜 절약하는데 효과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저는 진짜 효과가 있었어요. 눈으로 보니까 절약하게 돼요. 하나 더 사 먹으려고 하는 것도 안 사 먹게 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는 제 현금 흐름을 먼저 파악을 했어요. 고정 지출로 나가는 돈이 얼만지, 그리고 내가 변동 지출로 쓸 수 있는 돈이 얼만지를 파악을 하고, 이제 변동 지출로 월 예산을 잡고 그걸 또 나눠서 주간 예산으로 쪼개서 사용을 하고 있답니다. 그렇게 저만의 이제 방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채워나가고 있어요. 할 때마다 이게 처음에는 이제 다른 분들이 어떻게 했는지를 보고 그걸 따라 하려고 진행을 하다 보면은 이제 내가 필요한 형태 그런 게 나오거든요. 그런 게 이제 설정이 되면은 또 바꾸고 또 바꾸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게 돼요. 그래서 저는 지금은 조금 자리를 잡은 상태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고, 이거는 그냥 또 어디서 굴러다니는 1,000원인데 제가 그냥 넣어줬어요. 그리고 11월 달부터 시작을 했는데 저는 이제 고정 지출을 다 빼고 변동 지출로 남은 게 이렇게 130만 원이거든요. 130만 원에서 이제 목적 저축이라는 게 첫 달은 목적 저축이라고 적어놓긴 했었는데 사용하다 보니까 목적보다는 목돈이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목돈 저축이라고 보시면 돼요. 목돈 바인더에 넣는 돈.
그거를 매달 30만 원씩 먼저 뺀답니다. 이렇게 뭐 아까 보여드렸던 항목별로 돈을 빼고 있고, 그리고 그 남은 100만 원으로 주간 예산을 짜고 있어요. 근데 11월 달은 다섯째 주까지 있는지 모르고 제가 예산을 조금 오버해서 썼어요. 이거 합치면 100만 원이 넘는데 아마 10월 달에 돈이 좀 남았었는데 그게 이쪽으로 들어갔나 봐요. 그리고 이때는 제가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이렇게 요일별로 예산을 분리해가지고 넣어줬었거든요. 그리고 피드백도 적고, 그래서 내가 이걸 사용하면서 어떤 게 좋았고 어떤 걸 고쳐야 할지를 이렇게 계속 체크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남은 돈들도 있었고, 이때는 남은 돈은 비상금이나 아니면은 저축으로 그냥 바로 넣었었어요. 이렇게 쓰다가 저에게는 요일별로 나눠서 예산을 짜는 게 사실 의미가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하는 게. 그래서 12월부터는 바꾸게 됩니다. 일단 12월부터는 똑같이 이제 목돈으로 30만 원 먼저 저금을 하고 주간 예산을 짰어요. 12월은 4주밖에 없었어가지고 이제 4주로 계산해서 한 주당 25만 원 이렇게 짰고, 일주일로 돌아오면은 요일별로 하지 않고 항목별로 이렇게 생활비, 커피, 식비, 육아, 기타 이렇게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부수익 들어온 거 체크하고 남은 돈은, 이때는 제가 남은 돈을 바로바로 저금하기보다는 이제 한 달 모아가지고 저금하려고 킵을 해줬답니다. 12월 달도 이렇게 둘째 주도 똑같이 사용을 하고, 이제 넷째 주부터는 배달을 추가했답니다. 식비랑 배달이랑 분리해줬어요. 원래는 같이 넣어놨다가 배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줄여야 하는 소비잖아요. 근데 식비는 엄청 줄이기가 힘들거든요. 같이 넣으니까 이게 제가 얼만큼 사용하고 얼만큼 줄여야 하는지가 정확하게 눈으로 파악이 안 돼서 이렇게 비워줬답니다. 그리고 배달은 최소한으로 잡아서 그날 이번 주에 무슨 행사가 있다 하면은 배달을 넣었는데 그게 아니면은 넣지 말자 싶은 생각으로 배달을 분리해줬습니다. 그래서 12월 달 정산해가지고 얼마 나왔는지, 그리고 어떻게 저금을 할 건지 이런 것들도 파악해서 넣어놨어요. 그리고 이제 1월달. 1월달도 다섯째 주까지 있어가지고 조금 빡빡하게 <laughs> 예산을 잡았습니다. 1월도 똑같이 제 변동지출에서 130만 원에서 목돈으로 30만 원 미리 저축하고 이제 이렇게 주간 예산 잡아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 사실 12월은 많이 안 남아가지고 조금 소비가 적잖게 나간 주긴 한데 제 예산에서 초과해서 나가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제가 이 현금 챌린지를 하지 않았으면 아마 예산 초과했을 것 같아요. 뭐 아이들 선물 사는 것도 그렇고 배달, 특히 배달 음식 진짜 많이 시켜 먹었는데 현금 챌린지 하면서 완전 끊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괜찮은 거예요. 사실 그거 당장 먹고 싶어서 먹는데 크게 막 의미가 별로 없는 거예요. 저는 먹고 난 뒤에도 막 먹고 싶어서 먹는다기보다는 그냥 귀찮아서 선택하는 수단 중에 하나였는데 그걸 안 하고 집에서 있는 음식을 먹으니까 음식물 쓰레기도 줄고 오히려 만족감도 높고, 그래서 현금 챌린지 하면서 약간 식습관도 좋아진 느낌? <laughs> 소비 습관도 좋아진 느낌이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현금 챌린지를 시작하게 됐는데 이 관련된 컨텐츠를 저도 매주 매주 한번 올리고 싶은 마음이 있긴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노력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현금 챌린지 관련돼 가지고 처음 소개를 해드리는 거여가지고 좀 빠르게 설명을 했던 것 같은데, 혹시 진행하는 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 반영해가지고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현금 챌린지 하면서 구매했다던 계산기입니다. <laughs> 저희 집에 계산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현금 챌린지 시작하기 전에 미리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이제 저도 현금 챌린지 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현금 챌린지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